뭐라는 거야? <laughs>
아, 파라 잡아줘야지.
파라가 나왔으니까요.
파라가 나왔으니까 다, 예, 당연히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그런 거 아니야?
하고 있는데?
빨리 가서 파라 잡아줘.
아니, 피가 십칠인데.
아, 그래?
어, 와!
야, 너 메르,
저 오른쪽에 세워주시면 안 될까요?
오케이, 오케이. 사 초 사, 방금 사 초예요.
나 뭐하지? 어떻게?
포탑 이겼는데 누가 방 안에 그거 있...
바로 잡았어, 잡았어. 소저지원이. 방벽 깨줄게요. 안 앞에, 안 앞에. 라인 컷.
라인 없어.
컷, 파, 파, 파. 안 앞에, 안 앞에.
포탑 깰게요. 포탑 컷.
바뀌었어요.
나와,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
아이고, 이렇게 봐라. 라인 와. 나 빡세. 너무 아프다.
뿌린 건 매한가지.
뭐가 있니? 뭐가 있는데?
아, 갑자기?
갑자기 왜 직결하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아나 풀링.
갑자기? 오케이, 오케이. 일단
아, 진짜 갑자기인데?
잘못 누른 거 아니야?
아, 파, 파랗게, 파랗게, 파랗게.
이제
싹 찐찐찐찐찐.
그럼 짭으로 짭으로 그런 적도 있어요?
아, 이게 아 그만 자라고.
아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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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
<laughs>
아, 망치는.
야, 묶어도 되냐?
뭔데?
아니, 되냐고 대답도 안 해줬어, 이걸.
되냐고 대답도 안 했는데 아무도.
아니, 아니. 아니, 쟤가 지뢰밭 뿌렸다고. <laughs>
아니, 대답 안 했잖아요.
지뢰밭 미리 뿌렸다고. <laughs>
나 자는데 아나 제발 필이거든.
아, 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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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 잘못했어.
와, 야, 나 돌격한다. 뭐 잡을 라인?
풀링 정면.
나 잔다. 아, 씨발.
에이.
힐 밴 아나 힐 밴.
이렇게
저 새끼 힐 밴이라고.
알았어, 진정해. <laughs> 화내지 말아줘.
<laughs> 우리 아나가 힐 밴을 넣었는데.
아, 씨발, 아, 나 개새끼야. 뒤질래?
알았어, 진정해, 제발. <laughs> 이렇게 화낼 일이야?
아니 힐 밴이 저렇게 많은데 씨.
야, 뽕라인, 뽕라인.
뽕뽕뽕뽕뽕뽕뽕뽕뽕.
아야.
음, 그리야, 거기서 맞아주면 되겠냐. 야, 리베라, 너 혼자 있다.
어, 나 혼자야?
제발 라인 떨어. 라인 떨궜어?
나이스.
어 봐봐요.
나 밥 있어.
와, 나 날아갔다.
야, 없어. 가는 거 없어. 떨굴게 떨굴게. 밥 떨궜어?
떨구는 거 당연히.
아, 나 죽.
나 볼게. 나 힐 한 번 가능? 한 방, 한 방만.
아, 하나, 둘, 셋. 나 다 먹었다.
놀래라.
거기 있게 쓸 게 없고.
아, 누가 깨우냐, 저거.
아, 막 잡았어! 와, 야, 막,
아, 맞다.
야, 라인, 개피, 개피, 진짜 개피, 개피.
정신 안 맞아. 라인 잡았다.
루시우,
나, 나, 나 피 삼십이야. 저기요, 아나님, 나 뒤에 피.
나가시면 곤란해요.
애쉬 없어, 얘네.
잘 가라!
오, 나이스.
아, 쟤네 아나 뭐야?
방벽만 팔아줘, 방벽만. 제발 라인 방벽 팔아줘. 나머지 다 필요 없어.
아니, 아나.
누구 잔다.
야.
아.
리베라라고 말 못해. 와, 진짜 아픈데?
죽어가는데요?
어.
씨발, 잠깐만. 켜, 씨발, 아직도. 와, 아니, 아니, 아니.
아, 나 진짜 저 새끼 자꾸 누가 깨워요!
얘네 아나 없, 애- 아나 애쉬, 애쉬 좀만.
쟤네 아나.
어, 루시오 필.
아.
아나 필, 아나 필.
아나 피해. 우리 밥 들어갔다.
나 진짜 필.
아.
정크로 컷. 아나 컷. 야, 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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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. 밥으로, 밥으로 완성했다.
나이스.
와.
앙.
아.
오, 힘들다.
뭐야?
아.
나.
이거 막판에 밥이지. 밥이라고 칭하네.
갔다 와요.
나 맵 구경했는데.